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샬롬!
유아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친구들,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물놀이도 가고 싶고 밖에 나가서 신나게 놀고 싶겠지만 더운 날씨에 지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노는 거 잊지 말아요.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멋진 주일이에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No one's gonna be angry. No one's gonna be sad. Everyone in the kingdom is gonna be full of Hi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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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No one's gonna be angry. No one's gonna be sad. Everyone in the kingdom is gonna be full of Hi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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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전도사님이 욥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게요.
친구들, 여기는 우스 땅이에요. 이곳에 욥이 살고 있었어요. 욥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정직하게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욥을 사랑하셔서 욥에게 많은 복을 주셨지요. 그러던 어느 날 사탄이 하나님을 찾아왔어요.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어요.
욥을 보았느냐? 욥이 나를 사랑하며 정직하게 살고 있더구나.
그러자 사탄이 말했어요.
지금이라도 복을 전부 가져가 버리시면 욥은 틀림없이 하나님을 욕하고 떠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느냐? 그럼 욥을 너에게 맡기마. 다만 그의 생명만은 건들지 말거라.
욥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욥의 하인들이 한 명씩 뛰어오며 말했어요.
큰일 났어요, 주인님. 스바 사람들이 소와 나귀들을 전부 빼앗아갔어요.
큰일 났어요, 주인님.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양떼와 종들이 다 죽었어요.
큰일 났어요, 주인님. 갈대아 사람들이 낙타떼를 다 훔쳐갔어요.
큰일 났어요, 주인님. 큰 바람 때문에 집이 무너져 주인님의 아들과 딸들이 죽었어요.
욥은 너무나도 슬펐어요. 머리카락을 밀고 재를 뒤집어 쓰고 크게 울었어요. 하지만 욥은 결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욥이 말했어요.
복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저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사탄은 이런 욥의 모습을 보고 화가 났어요. 그래서 욥의 발바닥부터 머리 끝까지 악성 종기가 나게 했어요. 악성 종기는 심하게 간지럽고 살과 뼈가 썩어가는 무서운 병이었어요. 그래서 욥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없었어요. 욥은 쓰레기 더미 위에 앉았어요. 그리고 밤새도록 아파했어요. 하지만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욥이 말했어요.
우리에게 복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어려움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기꺼이 받겠습니다.
일 일, 이 일, 삼 일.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욥의 고통은 점점 더 심해졌어요. 욥이 울면서 기도했어요.
차라리 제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아, 좋았겠어요. 이 끔찍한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되니까요. 지금 저는 너무 괴롭고 힘들어요. 하나님, 왜 이런 고통을 저에게 주셨나요?
어느 날 세 친구가 욥을 위로하려고 찾아왔어요. 하지만 욥의 친구들은 욥이 잘못한 일이 많아서 큰 어려움을 당하는 거라고 말했어요. 친구들의 말은 욥에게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욥을 더욱 힘들고 화나게 했지요.
그때였어요. 우르르 쾅쾅 폭풍우가 몰아쳤어요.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만든 이가 누구더냐? 때를 따라 마른 땅에 비를 내리고 배고픈 동물들을 먹이는 이가 누구더냐? 내가 고통받는 이유를 모른다고 해서 나에게 화를 낼 수 있느냐?
욥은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못하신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제가 하나님에 대해 잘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께 함부로 말했어요. 예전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듣기만 하였는데 이제는 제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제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욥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욥의 친구들에게 욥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욥을 치료해 주시고 이전보다 욥에게 더 많은 복을 주셨어요. 친구들, 욥은 큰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을 시험할 수 있도록 허락하셔서 욥은 큰 어려움과 고통에 빠졌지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복을 주신 분도 그 복을 거두어 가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욥의 고통이 점점 심해져 가서 욥은 견딜 수 없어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하나님께 울며 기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렵고 힘든 일을 겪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욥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만 믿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기를 소망해요. 이 시간 전도사님을 따라서 해볼까요? 우리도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만 믿는 어린이가 될래요. 친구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전도사님이랑 함께 기도해요. 다리, 다리, 기도, 다리. 손, 손, 기도, 손. 눈, 눈, 기도, 눈. 하나님, 오늘도 주일을 맞아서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욥이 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음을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예배를 잘 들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칭찬해요. 다 함께 칭찬 박수 쳐볼까요?
칭찬 박수 시작!
잘했다!
친구들, 전도사님들이 보내준 활동 자료 잘 받았나요? 이번 주에는 활동이 따로 없지만 다음 주에는 활동이 있어요. 영상 예배 후에 활동 영상이 이어지니 다음 주일에 확인해주세요.
오늘 영상 예배를 다 드린 아, 아이들의 이름을 각 부서 반별 단톡방에 남겨주셔서 출석 체크를 꼭꼭 해주세요.
또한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예수인 기도회 시간마다 다윗 퀴즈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 다윗 퀴즈에서 함께 신나게 율동하고 싶은 친구들은 각 부서 전도사님들에게 신청해 주셔서 현장 예배에 참석해 주세요. 또는 영상으로 다윗 퀴즈에 함께하고 싶은 친구들은 줌을 통해 참여할 수 있으니 담당 전도사님에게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회복을 위한 일삼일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오후 세 시, 오후 아홉 시 알람을 맞추셔서 함께 기도해주세요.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